무기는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. 그 캐릭터한테 전무가 얼마나 중요한지, 그리고 이 무기가 범용성은 얼마나 좋은지, 결론적으로 다 따졌을 때 추천할 만한지, 마지막으로 이 무기는 또 누가 사용할 수 있는지. 회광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좋은 무기인데 아야카한테 있어서는 엄청나게 좋은 무기라고 하기는 좀 어려워요. 이 룩이 회광이 또 엄청 잘 어울린다 이것도 아니고 폰타인 단조 무기가 성능적으로도 엄청나게 딜이 잘 나오다 보니까 아야카한테는 회광이 엄청나게 중요한 무기까지는 아닙니다. 대략 한 2개에서 2개 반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폰타인 단조도 그렇고 아야카는 애초에 대체제가 좀 많다. 범용성은 한 4개에서 4개 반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실상 한 손검 딜러면 웬만한 캐릭터들은 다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범용성은 엄청나게 좋은 무기고, 이거저거 따졌을 때는 추천도는 한 3개 반 정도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시면 되고, 그렇다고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것까지는 아닌 그런 무기다. 2개 정도까지는 오케이인데 회광이 3자루 되는 순간부터는 좀 애매해요. 각청, 아야토, 아라이탐 이런 캐릭터들은 회광 되게 잘 쓰고요. 클로린드 같은 캐릭터도 사용할 수 있고, 불행자는 이번에 풀돌 뚫리면 딜 가능하죠. 불행자 딜러로 쓸 때 쓸 수 있을 거고, 리네, 치오리 뭐 이런 캐릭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치오리는 특히 풀돌 치오리일 때 성능이 좀 잘 나오겠죠. 그 다음 베넷, 케이아 이런 캐릭터들도 딜 세팅할 때 쓸 수 있습니다. 범용성이 좋은 무기다. 다음 후츠, 아야토의 전무입니다. 후츠가 아야토한테 있어서 좋은 무기냐 라고 하면 좋다고 보기가 어려워요. 사실 이거 한 개 줘도 상관이 없을 정도인데 아야토는 반함결록의 성능이 엄청나게 좋은 캐릭입니다. 체퍼랑 공퍼 하이브리드로 사용하는 캐릭터기도 하고 세팅하는 측면에서도 그렇고 반함결록이 굉장히 딜이 잘 나와요. 거의 전무급으로 딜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전무가 필수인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별 하나를 줘도 상관이 없지만 어쨌든 반함결록 5성 무기고 아야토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4성 무기가 마땅한 게 없어요. 그나마 가장 최근에 애쉬의 재앙이 나오면서 이거 어떻게 어떻게 쓸 수는 있는데 애쉬의 재앙이랑 칠흑검 요 두 개 정도를 제외하면 아야토한테 엄청나게 잘 맞는다고 할 만한 4성 무기가 되게 적습니다. 칠흑검이랑 애쉬의 재앙 요거 두 개를 제외하면 좋다고 할 만한 무기가 없는데 아야토를 위해서 이제 와서 칠흑검 오제련을 한다? 이것도 좀 그렇잖아요. 완벽한 대체제가 있지만 없을 때는 4성 무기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두 개 정도 좋습니다. 범용성은 두 개 적었는데 사실 두 개라고 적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한 개 반? 한 개 반이라고 적어도 될 것 같고 한 개 반에서 두 개 사이? 결론적으로 추천도는 별 하나. 후츠 뽑을 바에는 회광 뽑는 게 낫다. 어차피 아야토도 회광 쓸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심지어 회광이 딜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. 아야토한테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뽑는다고 하면 범용성 좋은 회광을 놔두고 후츠를 가져갈 이유가 없는 것 같다. 요 정도 캐릭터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각청, 아라이탐, 클로린드 정도. 요이미야의 전무 비뢰의 고동. 슬프지만 전무 중요도 1, 범용성 1, 추천도 1입니다. 요이미야는 일단 녹슨활이라는 완벽한 대체제가 하나 있죠. 실제로 녹슨활이랑 전무랑 데미지 차이가 막 엄청나게 많이 나는 것도 아니에요. 녹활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없고, 그리고 제가 메커니즘 문제라고 적어놨는데 비뢰의 고동을 사용하시면 요이미야가 비뢰의 고동이랑 좀 안 맞는 점이 있습니다. 그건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할 텐데 전무가 뭔가 좀 애매하다. 이런 거 저런 거 따졌을 때 녹슨활 쓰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. 굳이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이런 캐릭터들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어? 뭐야? 범용성 되게 좋은데? 생각보다 많이 쓰는데? 가 아니라 성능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이런 캐릭터들이 써도 성능이 엄청 잘 나오는 건 아닌데 무기가 아무것도 없다면 그냥 쓸 수 있다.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나마 잘 어울리는 게 타르탈리아랑 사라 정도? 네, 이런 캐릭터들을 위해서 비뢰를 뽑는다라고 하기에는 좀 아쉽죠.
범용성이 좋다고 보기도 어려울 것 같고 추천도 한 개 주고 싶습니다. 굳이 뽑을 필요가 없어요. 그 다음 쇄석, 이토 전무. 이 무기가 이토한테 얼마나 중요한 무기냐? 쇄석을 제외하면 이토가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그나마 이 무기 요거 하나 정도 있어요. 근데 이 무기도 이토가 쉴드 캐릭터를 같이 사용했을 때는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의미가 좀 생기는데, 만약에 아까 보여드린 푸야실 같은 파티를 쓰게 된다라고 하면 이토가 맞는 가능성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때는 이 무기가 실전에서 효율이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완벽히 대체를 할 수 있다라고 보기가 어려울 것 같고, 이토한테는 대체제가 거의 없다 보니까 전무 중요도 한 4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범용성도 굉장히 좋은 무기입니다. 양손검이 좋은 게 많이 없다 보니까 대검 딜러들이 그냥 다 사용할 수 있어요. 최근에는 등대, 판정, 엄니, 태양 뭐 이런 무기들이 다양하게 나오면서 대검 풀이 많이 넓어지긴 했어요. 예전만큼 쇄석이 엄청나게 좋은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여전히 좋은 무기니까 뭐 경우에 따라서는 요거 한 3개 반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3개에서 4개 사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. 어쨌든 범용성은 엄청나게 좋으니까 추천도는 결론적으로 봤을 때 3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하나 더 주고 싶은데 저는 4개 이렇게 주고 싶거든요. 쇄석은 진짜 한 자루 들고 있으면 대검 캐릭터 쓸 때 웬만하면 다 쓸 수 있어서 하나 있는데도 더 뽑고 싶은데, 근데 왜 이걸 3개를 줬냐? 이 무기 자체의 성능은 좋은 편인데 대검 딜러 자체를 잘 안 씁니다. 노엘 정도를 제외하면 뭐 무조건 줘야 될 만한 캐릭터가 딱히 없다 보니까 그래서 하나 깠습니다. 미스길입니다. 치오리 전무죠. 치오리는 다음 순위 무기랑 데미지 거의 한 20% 차이가 나기 때문에 치오리한테 있어서는 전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순수하게 딜 차이가 많이 나는 거기 때문에 대체제가 있긴 있지만 완벽히 대체하기가 어렵다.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범용성 4개 반입니다. 범용성이 굉장히 좋은 무기예요. 자체적으로 치명타 피해 88%에다가 일반 공격 피증 16%, 원소 전투 스킬 피증 24%, 거기에다가 심지어 주변에 있는 파티너 캐릭터가 필드에서 바위원소 피해를 주면 상술한 효과가 100% 증가한다고 돼 있는데 이거 받을 수 있으면 일반 공격 피증 32%, 원소 전투 스킬 피증 48%입니다. 옵션만으로 봐도 범용성이 굉장히 좋죠. 회광이랑 차이를 비교해보자면 회광은 기초공이 낮고 치명타 피해가 낮은 무기잖아요. 이 무기 자체가 공개수 캐릭터가 아니면 효율이 좀 많이 떨어져요. 그렇다 보니까 푸리나가 회광 효율이 잘 안 나오죠. 근데 이 미스기리는 기초 공격력을 낮춘 대신에 치명타 피해를 높게 넣은 무기라서 공개수 캐릭터가 아니어도 버프를 다 잘 받습니다. 그래서 푸리나한테 전무 다음 급으로 효율이 굉장히 좋게 잘 나와요. 공개수 캐릭터가 아니어도 다 잘 받을 수 있다는 거. 범용성이 굉장히 좋은 무기이기 때문에 추천도 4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 한 자루 정도 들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무기다. 이런 캐릭터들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알베도는 거의 사실상 전무급으로 사용할 수 있는 캐릭이고 그 외에도 푸리나, 각청, 아라이탐, 클로린드, 아야토, 아야카 다 쓸 수 있고 불행자 6돌에서 딜러로 사용하시는 분들 당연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범용성이 굉장히 좋은 무기다. 카구라는 전무 중요도로 봤을 때 별 한 3개 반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미코한테 있어서는 완벽히 잘 맞는 무기죠. 사순위 무기랑 딜 차이도 어느 정도 나는 편이고 옵션이 완전히 미코 전용으로 나온 무기다 보니까 이거 들었을 때 효율이 좋은 편입니다. 최적의 옵션이랑 적당한 딜 차이 감안해서 한 3개 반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범용성이 거의 빵점에 가깝죠. 무기 스킬 자체가 원소전투 스킬을 3번 발동해야 최대 버프를 받을 수 있는데 원소전투 스킬을 말 그대로 발동해야 돼요. 이 스킬을 눌러서 발동해야 판정이 들어가는 거라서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캐릭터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이 정도. 바레사, 헤이조, 나히다. 리사도 딜러로 사용할 때는 쓸 수는 있는데 리사 딜러 자체가 완전 극고점이 아니면 사용하기 좋은 편은 아니니까 어쨌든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가 많지가 않다. 그래서 추천도는 그냥 한 개. 미코한테 이 무기가 엄청나게 좋은 건 맞는데 이게 있죠. 미코는 음유시인으로 그냥 날먹이 가능하다 보니까 굳이 전무를 뽑을 이유가 없어요. 음유시인 쓰시면 됩니다. 서창의 공격력, 영탄곡의 원피증, 간주곡의 원마 다 받을 수 있는 캐릭터예요. 랜덤 버프에서 손해보는 게 없기 때문에 음유시인이 찰떡인 캐릭터입니다. 다음 코코미 전무, 별 111, 전무 중요도 1, 범용성 1, 추천도 1입니다. 정말 사용하기 애매한 무기예요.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. 전무 중요도 호박, 범용성 호박, 추천도 호박. 그냥 호박 쓰세요. 굳이 고르자면 바바라, 백출 이런 캐릭터가 사용할 수 있는데 그냥 실제로 범용성으로 따져도 호박보다 범용성이 떨어져요. 호박이 그냥 더 좋습니다. 코코미를 뭐 딜 세팅해가지고 딜러로 쓰고 싶다 이런 분들 아니면 가져가야 될 이유가 없다. 비추합니다. 비추. 별 1. 도넛 나오면 <laughs> 갈아버리면 되나요? 아 근데 갈아버리는 건 좀 그렇고 도넛 뜨면 코코미를 뽑는 것도 좀 그런가? 그래도 이제는 코코미 뽑으면 코코미 on-field 딜러로 쓸 수는 있으니까 감안을 한번 해보세요. 뭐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. 아무튼 이거는 먹지 말자. 노리고 들어가지도 말고 픽돌 당하지도 마세요. 마지막 서약은 별 2개 반에 3개, 3개 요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카즈하한테 전무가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하면 카즈하한테는 어쨌든 크시포스라는 무기도 있고 벌침도 쓸 수 있죠. 원마 무기면 그냥 일단 1인분을 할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조합에 따라서는 크시포스가 효율이 더 좋은 경우도 있다 보니까 서약을 무조건 뽑아야 되는 캐릭터는 아니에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서약이 그러면 무조건 크시포스 쓰는 거고 서약은 아예 안 쓰는 거냐? 그건 또 아닙니다. 왜냐? 이 크시퍼스를 사용하는 의의가 파티원들 원충을 해결해 줄 수 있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 애초에 파티에 원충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죠. 이런 파티에서는 카즈하가 애초에 궁을 안 씁니다. 궁극기를 사용할 일이 없고 파티원들이 원충이 부족하지 않죠. 그래서 이런 파티에서는 크시퍼스보다는 서약을 쓰는 게 무조건 좋기 때문에 반드시 크시퍼스가 좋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. 경우에 따라서는 크시퍼스 쓸 때도 있고 서약 쓸 때도 있고 파티에 따라 다르다. 그래서 완전 낮게 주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또 완전 높게 주는 것도 애매해서 2개 반 정도 줬습니다. 범용성은 별 3개 정도 줬는데 생각보다 서약이 범용성이 그렇게 안 좋은 무기는 아니에요. 카자밖에 못 쓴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이런 캐릭터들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시노부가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. 진도 가끔씩 사용을 하고 실로닌도 생각보다 서약이 효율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. 실로닌도 나쁘지 않고 프랭자한테도 서약 굉장히 잘 어울리는 무기고 베넷도 가끔 서약 들 때가 있어요. 그리고 클로린드도 서약이 생각보다 딜이 잘 나옵니다. 무기 아예 없을 때 쓸 수 있는 정도. 이런 식으로 딜러도 가끔씩 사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범용성이 안 좋은 무기는 아니다. 그렇다고 또 엄청 좋은 것도 아니죠. 그래서 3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 버프만 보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추천도는 어느 정도냐? 2개 반에서 3개 사이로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무조건 뽑아야 되는 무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있어서 나쁠 것도 없는 그런 무기다 보니까 서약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라고 하면 아무래도 세팅이죠. 서약을 들고 저처럼 세팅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분들은 서약 드는 게 웬만하면 좋아요. 근데 원마를 이렇게까지 맞추면서 원충을 170, 180 이렇게 맞춘다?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보니까 세팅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강추하기까지는 좀 어렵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가져가 보자. 안 좋은 무기는 아니다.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. 크시퍼스가 무조건 좋다 이런 건 아니니까. 가져가고 싶은데 사람들이 하도 크시가 훨씬 좋다 해서 고민이 된다 하시면 그냥 뽑으셔도 상관없어요.